제79화 단가행.
제1장.
머뭇거리던 방통이 고개를 돌려보니 상대는 다름 아닌 서서였다. 함께 글을 배우던 옛 친구임을 알자 비로소 마음을 놓았다. 그는 주위를 둘러보고 아무도 없음을 확인한 뒤에 말했다.
자네가 내 계획을 누설한다면 강남 81개 주의 백성이 불상타 모두 다 자네가 죽이는 셈이 되는 게야.
서서가 웃으며 물었다.
이곳에 있는 83만 인마의 목숨은 또 어떡하고?
원직, 정말 내 계획을 깨뜨릴 셈인가?
염려 말게. 나는 유황숙의 두터운 은혜를 잊은 적이 없다네. 조조는 내 어머니를 핍박하여 죽였지. 그래서 나는 평생 한 가지 계책도 조조에게 내놓지 않겠다고 이미 말한 바 있는데 이제 와서 어찌 자네의 계책을 누설하겠나. 내가 이곳을 빠져나갈 방도만 가르쳐준다면 입 다물고 나도 멀리 피신하겠네.
그러자 방통이 웃으면서 말했다.
원직, 그렇게 탁월한 식견을 가진 사람이 어찌 그 정도의 일을 가지고 그러는가?
좀 가르쳐주게.
그럼 방도를 하나 일러줌세.
방통은 서서의 귀에 대고 몇 마디 일러주었다. 서서는 대단히 기뻐하며 사례했다. 방통은 서서와 작별하고 배에 올라 다시 강동으로 돌아갔다. 방통과 헤어져 진중으로 돌아온 서서는 그날 밤 가까운 사람 몇을 불러 각 진중에 뜬 소문을 퍼뜨리게 했다. 다음날 군영 안에서는 병사들이 삼삼오오 모여 앉아 귀엣말로 수군거렸다. 때 아닌 뜬 소문은 조조에게도 곧바로 보고되었다.
서량주의 한수와 마등이 모반하여 허도로 쳐들어온다는 소문이 군중에 떠돌고 있습니다.
크게 놀란 조조는 여러 책사들을 급히 불러들였다.
이번에 군사를 이끌고 강남 정벌을 시작하면서 내가 속으로 가장 걱정한 것이 한수와 마등이었다. 군중에 떠도는 소문이 사실인지 아닌지는 모르지만 일단 방비는 해두어야겠다.
말이 채 끝나기도 전에 서서가 나섰다.
저는 승상으로부터 녹을 받고 있으면서도 이를 보답할 작은 공도 세우지 못하여 부끄러웠습니다. 삼천 인마를 내주시면 밤을 도와 상관으로 달려가 험하고 좁은 길목을 지키겠습니다. 만일 긴급한 일이 생기면 다시 보고 드리겠습니다.
조조가 기뻐하며 말했다.
오 원직이 간다면 내 마음이 놓이겠다. 상관에도 군사가 있을 터이니 공히 거느리도록 하라. 당장 기마병과 보병 3천을 주고 장패가 선봉을 맡도록 명하겠으니 밤을 도와 달려가라. 지체하면 안 될 것이다.
예, 명을 받들겠습니다.
서서는 조조에게 작별 인사를 드리고 장패와 함께 즉시 출발했다. 이것이 바로 방통이 서서를 구한 계책이었는데 이를 두고 뒷사람은 다음과 같이 읊었다.
조조가 남정할 때 날마다 우려한 건 마등하고 한수가 기병하는 것인데 방통이 서서에게 귀띔해준 계책은 고기가 낚시반을 벗어나는 거였네.
조조는 서서를 보내고 나서 점차 마음이 안정되었다. 그래서 말을 타고 강가에 있는 육상군영을 먼저 시찰한 다음 수상군영을 시찰했다. 큰 배를 탔는데 배의 중앙에는 숫짝 깃발이 나부끼고 있었다. 그 양쪽에 수상군영들이 늘어서 있고 배 위에는 활과 쇠뇌로 무장한 군사 1,000명이 매복해 있었다. 조조는 그 위에 있었다. 때는 건안 13년 겨울 11월 15일이었다. 날씨는 청명하고 바람도 물결도 고요했다. 조조가 영을 내렸다.
큰 배 위에 술자리를 마련하고 풍악을 울려라. 내 오늘 저녁은 무장수와 자리를 함께하리라.
날이 저물자 동쪽 산에 달이 떠올랐다. 휘영청 밝은 달은 한낮 같았고 장강 일대는 흰 비단을 두른 듯했다. 조조가 큰 배 위에 자리하자 좌우에서 그를 모시는 사람이 수백 명이나 따랐다. 그들 모두 비단옷에 수놓은 두루마기를 입고 창칼로 무장을 하고 있었다. 문무백관들이 각자의 서열에 따라 자리에 앉았다. 조조가 바라보니 남병산의 경치는 한 폭의 그림 같았다. 동쪽으로는 시상현의 경계 지점이 보이고 서쪽으로는 하구의 강이 보이며 남쪽으로는 번산이 보이고 북쪽으로는 오림이 보여 어느 한 곳 막힘없이 사방이 탁 트여 있었다. 조조는 흡족한 마음으로 뭇사람에게 말했다.
나는 의병을 일으키면서부터 나라를 위해 흉악한 자를 없애고 해로운 자를 물리쳐 사회를 청소하고 천하를 평정하겠다고 맹세하였는데 아직도 얻지 못한 곳이 있으니 바로 강남이다. 내게는 이제 100만 대군이 있고 거기다 명령에 따라 움직여주는 제공들이 있으니 어찌 성공 여부를 걱정하겠는가. 강남을 거두어 복종시킨 뒤에는 천하가 무사할 터이니 제공들과 함께 부귀를 누리고 태평세월을 즐기리라.
조조가 그렇게 호기를 부리자 문무관원들은 일제히 자리에서 일어나 사례의 말을 올렸다.
하루빨리 승전가가 울려 퍼지기를 바랍니다.
저희 모두 종신토록 승상께 의지하여 복락과 혜택을 누리고 싶습니다.
그 말에 더욱 흥이 난 조조는 크게 웃으며 좌우에 술을 권하라고 일렀다. 그날 술자리는 밤까지 계속되었다. 술이 거나해지자 조조는 멀리 남쪽 기슭을 손가락질하며 말했다.
주유야 노수가 하늘의 때도 모르느냐? 이제 다행히 투항한 사람이 있어 그대들의 배와 가슴에 화근이 되리니 이는 하늘이 나를 도우심이로다.
그러자 옆에 있던 순유가 일깨웠다.
승상께선 말씀하지 마십시오. 누설될까 두렵습니다.
조조가 말했다.
자리에 앉은 여러분이나 곁에서 시중드는 자나 모두 다 내 신복들인데 말한들 어떻겠는가.
그리고는 다시 하고를 가리키며 말했다.
유비야 제갈량아. 땅강아지나 개미처럼 보잘것없는 힘으로 태산을 흔들려 하다니 어찌 그리 어리석으냐.
제2장.
조조는 여러 장수를 돌아보며 다시 입을 열었다.
내 나이 올해 54인데 강남을 얻는다면 남몰래 기뻐할 일이 하나 있다. 지난날 교공과 나는 절친한 사이로 그의 두 딸은 모두 뛰어난 미인이었다. 그 뒤 손책과 주유가 딸들을 각각 아내로 맞았더군. 나는 지금 장수가에 동작대를 새로 지었는데 강남을 얻게 되면 교공의 두 딸 꽃 이교를 아내로 맞아 동작대에 두고 늙음악을 즐겼으면 원이 없겠다.
말을 마치고 큰 소리로 웃었는데 당나라 시인 두목은 그 대목을 다음과 같이 읊었다.
모래 속에 창날이 삭지는 않았기에 문질러 씻어보니 옛 왕조 유물이네. 동풍이 주랑편을 안 들어 주었다면 동작대의 깊은 봄 이교를 가뒀겠지.
조조가 한바탕 웃고 있을 때 문득 남쪽으로 날아가던 까마귀가 까악까악 울었다. 이 소리를 듣고 조조가 물었다.
까마귀가 어찌 밤에 우는가?
좌우가 대답했다.
달이 너무 밝아 날이 샌 줄 알고 까마귀가 둥지를 떠나며 운 것 같습니다.
조조는 다시 크게 웃었다. 그는 이미 취해 있었다. 그래서 자루가 긴 창 곧 삭을 들고 강물에 술을 뿌렸다. 그리고 술을 석 잔 마신 다음 삭을 비껴들고 무장수에게 말했다.
내가 이 삭을 가지고 황건적을 무찌르며 여포를 사로잡고 원수를 멸하며 원소를 거두고 북쪽 변방으로 깊숙이 들어가 곧바로 요동에 이르는 등 천하를 주름잡았으니 이만하면 잠옷 대장부의 뜻을 폈다고 할 수 있지 않겠느냐. 오늘 밤 이 아름다운 경치를 보니 참으로 감개가 무량하구나. 내 노래를 하나 지어 부를 것이니 너희들도 듣고 화답하라.
그리고는 즉시 노래를 불렀다.
술잔 들고 노래하자. 인생 살면 얼마 사나. 아침 이슬 같은 건데. 허구한 날 고생했지. 한숨 짓고 탄식해도 아니치는 근심 걱정. 이 근심을 어이 풀까. 술이 있을 뿐이로다. 푸른 것은 그대 옷깃. 유유한 건 나의 마음. 그대만을 위하였기. 지금까지 끙끙댔지. 사슴들이 소리내며 부평초를 뜯어먹듯 반가운 손 찾아오면 비파 타고 생황 불듯 밝고 맑은 달빛처럼 그치는 건 언제일까. 마음에서 이는 근심 끊어낼 순 없는 걸까. 논둑 넘고 밭둑 건너 꼬부랑 길 마다 않고 만난 뒤에 담소하며 회포 풀고 싶어지네. 달은 밝고 별 성긴데 까막같이 남행하며 나무 주변 세 번 도나 앉을 만한 가지 없네. 산은 높음 마다 않고 바단 깊음 마다 않듯 주공처럼 대접하면 천하인심 돌아오리.
정치인의 글에 흔히 보이는 단순한 수사학이나 영탄조가 아니다. 상당히 문학적인 이 시를 통해 조조는 자신의 정치적 포부를 인생의 근심 걱정으로 환치하면서 스스로를 밝은 달에 나머지 몇 안 남은 영웅들을 섬긴 별에 권세를 쫓아 방황하는 인재들을 까막까치에 비유한다. 세상의 까치들은 조조 유비 손권이라는 나무를 빙빙 돌면서 자기들이 몸을 의탁할 만한 가지인가 어떤가를 살핀다. 그러나 바다는 물을 마다하지 않기 때문에 크게 될 수 있었고 산은 흙을 마다하지 않기 때문에 높이 될 수 있었다는 춘추시대 제나라 사상가 관자의 말을 시적 언어로 요약하면서 조조는 인재가 찾아오면 씹고 있던 음식마저 내뱉으며 뛰어나가 맞았던 주공처럼 인재 영입에 적극적이었던 자신에게 결국 천하민심이 돌아오지 않겠느냐는 식의 결론을 내린다.
노래를 마치자 사람들이 모두 화답하며 즐겁게 웃었다. 그 가운데 갑자기 한 사람이 일어나서 물었다.
대군이 서로 대치하여 장졸들이 명령에 복종해야 할 이 시점에 승상께서는 어찌하여 그런 불길한 노래를 부르십니까?
조조가 보니 패곡 상현 사람으로 양주자사 유복이었다. 자가 원형인 그는 합비에서 시작하여 양주부를 창립했고 도망쳐 흩어졌던 백성들을 모아 학교를 세우고 둔전을 넓히며 정치와 교육을 부흥시키는 등 조조를 섬기면서 많은 공을 세운 인물이었다. 그러자 조조는 삭을 고쳐잡으며 물었다.
내 노래에 어디가 불길하다는 것이냐.
유복이 대답했다.
달은 밝고 별 성긴데 까막같이 날아가며 나무를 세 번 도나 앉을 만한 가지 없네 라고 하신 대목입니다.
그러자 조조가 버럭 소리를 질렀다.
네 놈이 어찌 내 흥을 깨느냐.
그리고는 삭을 번쩍 들더니 대번에 유복을 찔러 죽였다. 사람들은 소스라치게 놀랐고 술자리도 이내 파하고 말았다. 다음날 술에서 깨어난 조조는 자신의 행동을 후회해 마지 않았다. 유복의 손자 유희가 아버지의 시신을 고향으로 모셔가 장사 지내게 해달라고 청하자 조조가 울며 말했다.
내 어제 술에 취하여 내 할아버지를 잘못 상하게 하였으니 후회막급이다. 상공의 예로 후히 장사 지내도록 하거라.
그런 뒤 곧 영구를 호송할 군사를 내주어 당일로 돌아가 장사를 지내게 했다.
제3장.
다음날 수군도독 모계와 우금이 장하로 와서 청했다.
크고 작은 배들을 알맞게 배치하여 쇠사슬로 이어붙였고 깃발과 전쟁 도구들도 일일이 빠짐없이 갖추어 놓았습니다. 승상께서 하명하시면 날짜에 관계없이 언제든 진격할 수 있습니다.
이에 조조는 수군 중앙에 있는 큰 배로 가서 좌정했다. 그런 뒤 수군과 마복군 곧 기마병 보병의 육군은 모두 오색 깃발로 구분하라 이른 다음 장수들을 불러 각각 영을 내렸다.
수군 중앙은 노란 깃발을 사용하고 모계와 우금이 이끌라. 수군 전군은 붉은 깃발을 사용하고 장합이 이끌라. 수군 후군은 검은 깃발을 사용하고 여건이 이끌라. 수군 좌군은 푸른 깃발을 사용하고 문빙이 이끌라. 수군 우군은 흰 깃발을 사용하고 여통이 이끌라. 마보군 전군은 붉은 깃발을 사용하고 서왕이 이끌라. 마보군 후군은 검은 깃발을 사용하고 이전이 이끌라. 마보군 좌군은 푸른 깃발을 사용하고 악진이 이끌라. 마보군 우군은 흰 깃발을 사용하고 하후연이 이끌라. 수륙양로의 도저병사는 하후돈과 조웅, 호위와 왕래를 돌볼 감전사는 허저와 장요가 맡으라.
그리고 나머지 장수들도 각각 그에 합당한 임무를 주어 대오에 참가하도록 했다. 명령이 끝나자 수군 영내에는 사기를 높이기 위해 북을 세 차게 333번씩 세 차례 두드리는 삼통의 북소리가 울려 퍼지기 시작했다. 이 사이 각 대오의 싸움배들이 여러 문으로 분산해서 나갔다. 이날은 서북풍이 몰아쳤다. 싸움배들은 돛을 올리고 거센 파도에 부딪히는데도 마치 평지를 달리는 것처럼 평온했다. 이에 배멀미에서 벗어난 북군은 배 위에서 이리 뛰고 저리 내다르며 용맹을 뽐내기 위해 창을 찔러보고 칼을 휘둘러보기도 했다. 전후좌우 각군의 깃발은 서로 섞이는 일이 없었으며 또 작은 배 50여 척은 선단 사이로 가며 수군을 순찰하고 감독했다. 지휘대에 서서 조련 광경을 지켜보던 조조는 속으로 크게 기뻐했다.
이거야말로 필승 전략이다.
그래서 돛을 내리고 각각 순서에 따라 군영으로 돌아오도록 했다. 조조가 군막에 들어가서 책사들에게 말했다.
하늘이 나를 돕지 않았다면 어찌 봉추의 묘책을 얻었겠는가. 배들을 쇠사슬로 연결하니 과연 평지를 걷는 것처럼 강을 건널 수 있구나.
그러나 정욱은 우려하는 점을 지적했다. 배들을 모두 연결하여 고정하니 평온하기는 합니다. 다만 저들이 화공책을 쓴다면 회피하기 어려우니 방비만은 반드시 해두셔야 할 것입니다. 그러자 조조가 크게 웃었다.
하하하, 정중덕이 멀리 내다보았으나 아직 미치지 못한 곳이 있군.
순유가 물었다.
중덕이 옳은 말을 하였는데 승상께서는 어찌하여 웃으십니까?
무릇 화공은 바람을 이용하는데 지금은 한겨울이니 서풍이나 북풍이 불 뿐 어찌 동풍이나 남풍이 불겠느냐. 우리는 서북쪽에 있고 저들 군사는 남쪽 기슭에 있으니 저들이 만약 불을 쓴다면 자기들 병사를 태워 죽이게 될 터인데 내 무엇을 겁낼 게 있겠느냐. 지금이 10월 상달이었다면 나도 일찌감치 방비하였을 것이야.
조조의 설명을 듣자 무장수가 탄복했다.
보통 사람은 승상의 높으신 식견을 따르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나 조조는 무장수를 돌아보며 그 공을 방통에게 돌렸다.
청주 서주 연군 대군의 군사들은 배를 타는 것이 익숙하지 못하다. 그러니 방통의 계책이 아니었다면 어찌 크고 험한 강을 이처럼 휘건널 수 있었겠는가.
그때 조회에 참가한 행렬 가운데서 두 장수가 앞으로 나섰다.
소장들은 유주나 연군 사람이지만 배를 잘 탈 수 있습니다. 순라선 20척만 내주신다면 북쪽 강어귀로 직행하여 깃발과 북을 빼앗아 가지고 돌아옴으로써 북군도 배를 잘 탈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겠습니다.
조조가 보니 바로 원소의 수하장수였던 초촉과 장남이었다. 조조가 말했다.
너희들은 모두 북쪽 지방에서 자랐기 때문에 배를 타는 것이 익숙치 않을 것이다. 강남의 병사들은 무리로 가며 연습을 되풀이하여 숙련되어 있은즉 너희들은 어린애 장난처럼 목숨을 가벼이 여기지 마라.
그러나 초촉과 장남은 뜻을 굽히지 않고 큰 소리로 외쳤다.
만일 이기지 못한다면 군법을 감수하겠습니다.
싸운 배들은 모두 연결되어 있어 남아있는 것은 작은 배들 뿐이다. 한 배에 20명밖에 탈 수 없으니 그 정도로 어찌 적선과 접전을 벌일 수 있겠느냐.
초촉은 여전히 뜻을 굽히지 않았다.
큰 배를 쓴다면 남과 다른 점이 뭐 있겠습니까? 작은 배 20여 척만 내주십시오. 저와 장남이 각각 절반씩 이끌고 오늘 당장 강남 수산군영으로 쳐들어가 깃발을 빼앗고 적장에 목을 베어 오겠습니다.
조조가 말했다.
그럼 너희들에게 배 20척을 내줄 터이니 정예군사 500을 선발하여 전부 장창과 쇠뇌로 무장시켜라. 내일 날이 밝으면 본영의 배들을 내보내 멀리서 돕는 형세를 취하도록 하겠다. 또한 문빙이 순라선 30척을 거느리고 나가 그대들이 회군하는 것을 막도록 하겠다.
초촉과 장남은 몹시 기뻐하며 물러갔다. 이튿날 사경에 밥을 지어 먹고 오경의 출전 준비를 모두 끝내니 어느새 수상군영에서는 북소리 징소리가 들렸다. 배들은 일제히 수상군영을 나와 강 위에 줄지어 섰다. 장강 일대는 푸른 깃발과 붉은 깃발이 서로 뒤섞인 채 나부꼈다. 초촉과 장남은 순라선 20척을 거느리고 군영을 빠져나가 강남으로 향했다.
제4장.
강 건너로부터 북치고 고함치는 소리가 들려오자 강남의 주요 진영에선 병사들이 급히 높은 곳에 올라가 살펴보았다. 작은 배들이 파도를 헤치며 이쪽으로 다가오고 있었다. 이 사실이 중군에 보고되자 주유가 부하들에게 물었다.
누가 먼저 나가겠는가?
한당과 주태가 동시에 말했다.
저희들이 선봉이 되어 적을 무찌르겠습니다.
주유는 기뻐하며 각 수상군영에 명을 하달했다.
수비를 엄중히 하라. 경솔히 움직여선 안 될 것이다.
한당과 주태는 순라선 5척씩을 이끌고 좌우로 나뉘어 출동했다. 한편 초촉과 장남은 자신들의 용기만 믿고 작은 배를 저 나는 듯이 달려갔다. 이들에 맞서 한당은 심장을 보호하는 엄심갑의 철판을 가슴에 두른 채 긴 창을 들고 뱃머리에 서 있었다. 먼저 도착한 것은 초촉의 배였다. 그가 군사들에게 영을 내렸다.
쏴라.
화살이 일제히 날아갔다. 한당이 방패로 막아내고 있는 사이에 초촉의 배는 한당의 배 가까이 다가갔다. 초촉은 긴 창을 뻗쳐들고 한당을 찔렀다. 이에 한당은 상대의 창끝을 피하며 손을 번쩍 들어 단창에 초촉을 찔러 죽였다. 초촉이 힘 한번 제대로 써보지 못하고 죽는 것을 보자 장남은 큰 소리로 외치며 한당을 뒤쫓았다. 그때 옆쪽에서 주태의 배가 나타났다. 장남은 창을 빗겨잡고 뱃머리에 서서 군사들을 독려했다. 비록 수전에 능하지는 못했지만 장남의 군사들은 화살을 날리는 적선을 향해 역시 화살로 대응했다. 주태는 한 손에 방패를 들고 다른 한 손엔 칼을 들고 있었다. 서로의 배간격이 7, 8자로 좁혀지자 주태는 몸을 날려 장남의 배로 뛰어들면서 칼을 허공에서부터 밑으로 내리쳤다. 이에 미처 피할 사이도 없이 칼을 맞은 장남은 물속으로 떨어져 죽었다. 주태는 배를 모는 군사들을 닥치는 대로 죽였다. 이를 보고 있던 조조의 다른 배들이 급히 노를 저어 뱃머리를 돌렸다. 한당과 주태는 수군을 재촉하여 적선을 바싹 추격했으나 강 중간에 이르렀을 때 응원 나온 문빙의 순라선 30척과 마주치게 되었다. 양쪽은 즉시 대형을 벌이고 싸움을 시작했다. 이 시각 주유는 뭇 장수를 거느리고 산마루에 올라가 강의 북쪽 수면을 내려다보고 있었다. 조조의 수상군영에는 군함과 싸움배들이 강물 위에 빼곡이 배치되어 있었다. 각종 깃발은 물론 깃대에 매달아 군조를 부를 때 사용하는 긴 명주띠, 곧 호대 또한 조금도 흐트러짐 없이 질서정연한 모습이었다. 주유는 한당, 주태와 문빙이 싸우는 쪽으로 눈길을 돌렸다. 한당 주태가 힘을 다해 공격하니 문빙은 당하지 못하고 배를 돌려 달아났다. 한당과 주태는 배를 재촉하여 쫓아갔다. 이를 보고 있던 주유가 영을 내렸다.
두 장수가 적진에 너무 깊이 들어가면 낭패다. 즉시 백기를 흔들고 징을 울려 돌아오게 하라.
곧 징소리가 울리고 회군을 뜻하는 백기 신호를 보내자 두 장수는 그제서야 뱃머리를 돌렸다. 주유는 산마루에서 강 건너의 싸움배들이 모두 수상군영 안으로 들어가는 것을 보고 있다가 여러 장수를 돌아보며 말했다.
강북의 싸움배들이 갈대숲처럼 빽빽한 데다 조조 또한 꾀가 많으니 어떤 계책을 써야 저들을 무찌를 수 있겠소.
장수들이 미처 대답을 못하고 있는데 갑자기 조조의 수상군영 중앙에 세워진 황색 깃발이 바람에 부러지면서 강물 속으로 곤두박질 치는 모습이 보였다. 주유가 크게 웃었다.
하하하, 저건 상서롭지 못한 징조로구나.
그렇게 웃으며 바라보고 있을 때 갑자기 일진광풍이 일면서 집채만한 파도가 강기슭을 때리고 그와 동시에 한 줄기 세찬 바람이 대장 깃발을 말아올려 주유의 뺨을 스치며 지나갔다. 그 순간 주유는 문득 마음에 둔 한 가지 일이 떠올라 소리질렀다.
아.
그리고 뒤로 넘어지며 선혈을 토했다. 여러 장수들이 달려들어 그를 일으켰을 때는 이미 인사불성 상태였다.
읽어주는 고품격 삼국지는 다음 화도 계속됩니다. 이번 이야기를 재미있게 읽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작품을 해설하는 프롤로그도 꼭 읽어주세요.